무언가의 화석? 좋았어. 이걸 밀어서 떨어뜨릴 수가 있나? 오. 오! 대박! 화터불이라니! 세상에! 보스 바로 밑에 화터불? 화터, 화... 이야, 재수인데? 바로 밑에 보스 방 아니에요. 와우!
Bearer of seeks, seek, lest this land swallow you whole, as it has so many.
레업하기에는 조금 모자라기 때문에 레업을 하지 않고
You've been well.
아이템을 삽시다. 뭘 사냐면 쐐기석 여섯 개.
Oi, mind your manners.
뭔 짓을 하긴 이템 샀어 임마. 야, 악령이 뭘 지키고 있나 했더니 뭐 화토불 지키고 있었어요. 대박입니다. 바로 보스방이 밑에 있죠. 보스 얼굴이나 한번 구경합시다. 어디로 가야 돼? 여기는 어디야? 아, 알겠다. 여기 있지? 여기. 화토불 이렇게 똥, 똥, 똥같이 숨겨둘 줄이야. 생각도 못했군요. 이거를 밀어서, 어, 밀릴 리가 없지. 네, 그래요. 자, 이 두 마리 있잖아. 와우, 그냥 가볼까? 집에 잃을 게 없는 몸이기 때문에. 템이다. 자, 보스 띠띠. 템은 나중에 먹고 보스 얼굴이나 보자. 매창. 좋았어. 얼마나 이쁜가 보자. 와우. 이쁘다 누구야? 이쁘다 나와. 이쁘다 나와. 누가 이쁘댔어? 어, 뭐 던져 머리를. 제정신이 아니구만. 뭐하냐? 아, 머리를 던지고 지가 먹는 게 저기 떴지. 우와. 보스 이거 포스가 장난 아닌데? 또 외모에서부터 어, 기가 너무 압도적이야. 기를 놀렸어요 지금. 기세에 밀렸어 지금.
수류탄, 전방 수류탄. 나도 한번 공격을 한번 해볼까? 어, 피는 좀 많이 타네. 아, 독 조심. 전방 수류탄이 좀 좋네요. 전방 수류탄에 빈, 뭐야, 빈틈이 좀 크네. 오, 삼 연속 공격. 평타는 삼 연속 공격까지 가능하고, 최대한 공간을 많이 활용해서, 아, 약간 시간차 공격도 있구나. 세 번 때리니까 물약 하나 먹어야 되겠는데, 아, 지금 좀 늦은 것 같아. 찌르기. 어, 이런 식으로. 오케이. 아, 살짝 삼 연속 물약 하나 먹고, 찌르기, 찌르기, 찌르기 나 죽어. 다행이다. 오케이. 오차! 삼 연속. 평타 삼 연속까지 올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합시다. 두 대. 다음, 다음번에 이제 피, 힐을 해야 되는데. 제발. 자! 아, 이런. 됐다. 음, 보스 얼굴만 보고 끝내려고 했는데, 어, 보스가 너무 이뻐가지고 잡아야겠네요. 야, 오늘 보스 세 마리 잡네? 이렇게 되면. 어, 보스 얼굴만 보고 방종을 했는데, 어, 보스가 너무 이뻐가지고 가만히 못 있겠네요. 좀 때, 때려서 좀 버릇 좀 고쳐줘야겠어요. 한, 음, 이 잡고 하면 너무 늦으려나? 생각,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비주얼이 너무 강력해서. 와우. 와우, 아프디. 미사일 발사. 아이씨, 불렀는데. S 냄새 나나? 장거리 좀 해주면 나에 고맙지.
어, 근거리전이 더 무섭기 때문에 시간차 공격이에요. 조심합시다. 반피하로 깎고 스턴. 무리하지 않고 한 대만 더. 아, 시간차 공격이다. 마무리? 아니, 한 대 더. 마무리! 어, 다 썼어, 다 썼어. 에라이씨. 포스 방출이네, 이제. 한 대만 더. 한 대만! 어! 두 번만 잡았어. 너무 이뻐가지고, 아, 제가 포기할 수가 없었어요. 잡아 죽였어요, 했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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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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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일단 튀자, 일단 튀자, 일단 튀자, 일단 튀자. 일단 튀어. 어, 내가 아까 저 쪼를 안 잡았어. 뒤질 뻔했어, 뒤질 뻔했어. 일단 튀자, 일단 튀자, 일단 튀자. 화터불 있을 건데, 화터불이? 없나? 일단 올라가자, 올라가자. 와! 아, 뒤질 뻔. 아! 와! 근데 이만서 지금 바로 날릴 뻔했어. 증발할, 증발할 뻔했어. 와. 어, 너무 무서웠어요. 아, 쫄이 더 무섭네. 어디까지 올라가, 이거? 꼭대기까지 올라가나? 가만. 근데 저거 풍차를 안 끄면 보스가 더 힘들다 했는데? 뭐가 다르지? 독이 막 움직이나? 독이 막 뿌려지나? 이거 화터불이 있어야 정상인데? 어, 화터불이 안 보인다. 저기요, 화터불님? 어, 좀 나와주셔야 할 것 같은데요? 아유, 깜짝이야. 지금 하, 화터불님? 어, 어디 계신가요? 아, 이제, 이제, 이제 나와, 나와주셔야 할 것 같아요. 아, 저기, 아, 감사합니다. Thank you. 오늘 진행 무지하게 했습니다. 와, 엄청 많이 진도 나갔어요. 보스 세 마리 잡았어요. 뇌창이 굉장히 강력해가지고요. 보스를 잡는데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네요.
Bearer of the curse, seeks, seek the king, lest this land.
대충 패턴만 파악하고 보스전에 바로 들어가면요, 생각보다 쉽게 보스를 잡을 수 있습니다.
I knew you'd be around soon.
사나이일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I'll be around if you make it back.
상대를 뭐, 무슨 상대를 해주겠다는 거야? 상대는 내가 해주지. 자, 이 새로 뚫은 맵을 한번 탐험을 해볼게요. 여기 지금 막 뚫었거든요. 아, 방종을 했는데 새로 방금 보스를 막 잡아가지고요. 갑자기 급 궁금해졌어요. 여기는 어떤, 어휴, 어떤 몹들로. 우와! 뭐야! 템이 아니었어 이거? 템인데? 아, 뜨거워. 와우. 뜨거워서 템을 못 먹겠네. 이건 뭐야? 이 용암 보스를 잡아야 용암이 다 사라지려나? 안녕하세요. 닥소 입문한지 삼 일차입니다. 이것 때문에 생활이 안 되네요. 어, 그래요? 저는 다크소울 원부터 해가지고요. <laughs> 그래도 좀 면역이 되어 있는 편입니다. 원, 원도 플레이했던 유저여서요. 다크소울 투도 뭐 그냥 재밌네요. 생활이 안 될 정도는 아니고요. 와우. 인간형이네. 사무라이처럼 공격을 하는군요. 굉장히 재빠르고, 어, 공격 속도도 빠르고, 어, 공격력은 어, 적당히 좀, 공격력은 적당하네요. 왜 이것 때문에 생활이 안 되죠? 궁금해졌네요. 아, 닥스만 하느라고요? 바람직합니다. 지극히 정상이에요. 얘들 출 <clears throat> 상태 이상 같은 경우가 걸리네요. 저도 지금 일 회차여서요. 지금 여기서부터는 잘 몰라요. 그래가지고 천천히 진행하고 있는 중입니다.
일로 와. 그렇지. 저 같은 경우는 그래도 다크소울 원을 했거든요. 그래서 웬만한 거는 대충 예상을 하고 눈치를 까고 진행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물론 다는 아니지만 최소한 다크소울 원이랑 비슷한 패턴은 최대한 조심하고 있는 편이죠. 이거 뭐 잠겨있네? 아무래도 여기 보스를 잡고 나면 용암이 쭉 빠질 것 같아요. 느낌에. 다크소울 원에서도 그런 보스가 있었으니까. 뭐야, 뭐가 있네? 메시지? 암령, 아, 암령이구나. 다크소울 하실 때는 요 항상 요 바닥에 있는 글씨를 잘 참고하세요. 암령. 오케이. 암령 있다. 아, 내가 지금 주, 싸울 준비가 충분해. 암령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죽어도 크게 손해볼 건 없어. 암령 나와라. 어, 왜 안 나와 너? 이렇게 문 사이에서는 이렇게 항상 양옆을 잘 봐야 합니다. 옆에 뭐가 숨어 있을 수도 있거든요. 암령 없는데? 와우, 기둥 뒤 한 마리 숨어있네. 저 앞에 몬스터, 불에 비친 몬스터 한 마리만 보고 들어가다가 옆에 있는 애한테 당하겠군요. 저걸 먼저 근데 쳐줍시다. 치고 빠져요. 두 마리가 아마 다 같이 달려올 거예요. 아니, 한 마리 모으겠다. 흑이탑이요. 저 흑이탑 오늘 깼어요. 방금 전에 깼습니다. 흑이탑 생각보다 <clears throat> 흥미롭더라고요. 맵 잘 만들어 놨더라고요. 파로스의 돌이 함정이 좀 많긴 한데 바닥 글씨를 잘 참고해가면서 하시면은 크게 힘들 거 없으실 거예요. 너도 한 대 맞아봐 임마. 너만 칼 쓰냐? 나도 칼 쓴다. 아, 난 메이스구나. 불을 꺼야지 저걸 먹을 수 있겠네. 열쇠의 예감? 견딜 수가 없어. 저거는 함정이죠? 대녹 함정. 어, 보자. 어디에 불을 끄는 집이 있을 건데. 템에 욕심을 부리면 안 돼요. 템에 욕심을 부리지. 아, 이런.
그리고 몬스터들은 항상 자기가 올 수 있는 맥시멈 거리가 있어요. 그걸 이용하시면은요 조금 편해요. 보시면은 이렇게 자기가 올 수 있는 최대, 최대 거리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걸 잘 이용하면요 생각보다 게임을 쉽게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너도 한 대 맞아봐 임마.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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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옆에 한 마리 더 있었어. 주박자 잡고 나서부터는 좀비로 다닐 일이 거의 없어서 그나마 좀 수월해진 것 같아요. 그런가 저는 아직도 좀비를 좀 선호하는 편이에요. 좀비 상태 개인적으로 좀 마음에 들더라고요. 부담 없이 죽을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이 좀 마음에 드네요. 와우. 아무리 부담 없이 죽을 수는 있지만 그냥 죽을 수는, 죽을 수는 없지. 아이씨. 저 앞에 뭐 있는지 봐야 되는데. 이렇게 허무하게 죽으면 안 되는데. 일단은 소울을 회수하고. 소울도 얼마 안 주는 것들이 왜 이렇게 까불어. 완전 사무라이 컨셉인데 이거? 누가 일본 게임 아니랄까봐. 사무라이 컨셉으로 뭘 만들어놨어요? 한 대 맞아봐 너도. 답사봐. 빠르게 한번. 저게 왜 피가 얼마 안 딸지? 그렇지, 이렇게 많이 따라야 되는데. 어, 저 옆에도 길이 있네? 옆으로 한번 가볼까? 옆에 거 잡고. 방패가 없으면은 다 동네 북이에요. 그냥 다 때려잡으면 돼. 어, 저 위에 몹이 하나 있네.
독이 들어있나? 파로스 돌을 그래도 간간히 하나씩 주는군요. 그런데 숨겨진 길이 어 바로 있네. 느낌이 와요. 이쯤에 숨겨진 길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길이 어, 어, 엉성하게 이렇게 끝날 리가 없거든요. 다 만들어 놓은 이유가 있어요. 어? 여기 숨겨진 길이 또 있나? 오케이. 이걸 쏘라는 소리지? 떨어졌어. 쏘니까. 저 밑에가 와, 저 함정이 엄청난데? 나야 뭐 굉장히, 굉장히 좋죠? 그래서 그냥 포스 방식으로 쓰면 되는 거 아니야? 어, 뭐야? 함정이 아니었나? 와우! 야, 애들 다, 오, 이런. 빨리, 빨리 도망가자. 어, 애들 다 올라올 수 있었구나. 아, 몰랐다. 쟤들 어차피 맥시멈, 올 수 있는 맥시멈 거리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도망가면요, 다시 원래대로 갑니다. 힐하고. 어, 안 갔어. 대기 타네. 건방진 새끼가. 근데 맞아봐. 이쪽 길은 어디지? 어, 어, 엔피씨네? 누구냐? 얼굴을 보고 싶은데?
What? Who are you? Who, me? I'm Magarot.
처음 보는 엔피씨예요?
Who else? What?
뭘 팔길래? 흡향? 흡향? 흡향이 뭐야? 불안하다 이거. 와, 주문이 많은데 나랑 아무 소용이 없는, 상관이 없는 주문이네. 와, 인간 조각상을 삼천 골드에 팔아? 비싸다. 오, 커스바이트 링. 아, 요건 필요한데.
커스바이트 링 저건 필요한 건데. 대화 좀 해볼까요?
I'm mainly a treasure hunter, you see. Many a merchant on the side.
모든 엔피씨는 항상 다섯 번씩 말을 걸어봅시다.
Around about, looking for a find, following me instincts. I don't care what a thing's worth. What matters is whether it grabs me. Do I enjoy what I do? Well, that's a good question. I suppose I must. I, I've been doing it for ages. There's good iron in these parts. An old king even used it to build it. But the thing was too heavy. Fire spouted from the earth. And, and at least, that's what I'm told. So, what'll it be?
좀 더 이야기.
Hey, you know that old fella with the hulking blue sword?
어?
He talks really highly of it. I got a feeling it's a fake. Let me just say, there are lots of legendary swords.
시퍼런 거물 든 애는 아직 한 번도 못 봤는데?
Have you heard of the shrine on the eastern edge, of, built to honor the dragons, they say? <sighs> If only I knew how to get there. I, I, I'm mainly a treasure hunter. Around about, I don't care. Do I enjoy what I... I suppose I'm... There's good iron in these, but fire's least. So,
아, 반복이 시작됐죠?
hey, he talks really... I don't want to... Let me just say, have you heard?
자, 모든 정보는 다 얻었고요. 아이템도 커스바이트 링 말고는 크게 어, 좋은 템이 없어. 나랑은 무관한 템밖에 없어. 흡향이 뭔지 참 궁금하네. 내가 가지고 있는 주문들이 쫙 나열되어 있는 거 보니까 요거를 배운 주문을 파는 게 아닐까 싶어요. 맞네. 어, 아. 아, 이런 거구나. 주문의 사용 수치를 낮게, 음, 낮춰주는 거구나. 얘한테 사는 거구나, 이게. 아, 오케이.
Hey, where are you off to?
주문의 필요 스탯을 낮추는 게 쟤한테서 가능한 거였네요. 그냥 막 할 수 있는 건 아니었어. 쟤를 통해서 할 수 있는 거였어. 와, 이런. 실패. 내가 선빵! 좋았어. 어, 거꾸로 온 거네.
이 벽? 숨겨진 벽 같은 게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와우, 넓어지는군요. 그래도 항상 조심. 벽 옆에 뭐가 있는지 항상 살펴보고. 점프가 필요. 아, 이거 낚시. 점프, 점프하면 죽음. 위에도 한번 살펴봐주고. 어, 뭐 없네요. 저 끝에 보스가 있나 보다. 잠깐만, 여기 왜 피자국이? 뭐라? 저 템, 템이? 점프로 저건 안 돼. 위에 막, 위에서 막 내려오는 거 아니겠지? 이런, 뭐야? 뭔 소리야? 와우! 아, 제가 쏘는 거야? 저 뭐야, 쟤는? 너 뭐냐? 뭐하네니? 와우, 와, 한 대 맞았다. 너도 한 대 맞아봐. 어, 뭐야, lock on이 풀려. 아, 저 안에 잡고 가야 되나 보다. 아, 여기는 어딘지 알았고. 잡을 수가 없네, 저걸. 그래서 lock on 하나 걸고, 최대한 거리를 맞춰서, 이쯤에서, 대창 쓰고, 오케이, 맞았어, 맞았어, 좋았어. Lock on을, 아, lock on이 안 잡히네, 저거. 됐다. 됐어! 좋았어. 만능 내창. 얘는 좀 위험하니까 내창으로 잡자. 할 수 없다. 어디까지 따라오지? 슬슬 집에 갈 때가 됐는데. 와, 이제 만소리 넘었네요. 집에 한번 갔다 올 때가 된 것 같. 오! 아, 조심. 어이씨. 자, 집에 한번 갔다 올 때가 됐는데. 저 앞에 또 저길 수 있네. 와우. 내창 네 개가 있기 때문에. 어, 저기 있어. 둘은 아니지? 가까이 가면은 칼로 들어야 하지 않나.
아, 저기구나. 그냥 저격만 하는구나. 야, 이 내려갈 수도 있고 올라갈 수 있는 길인데 내려가도 안전한 길인가? 길이 근데 여기까지, 여기밖에, 아, 저기도 하나 있구나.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그냥 순순히 레버를 건네주진 않지. 그냥 공짜가 없죠? 해주고, 나도 선빵. 좋았어. 그냥 공짜는 없습니다. 저 레버를 그냥 주지 않아요, 절대로. 숨겨지.